자, 오늘 마지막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갑니다. 두 종목 말씀드릴 거고요. 첫 번째는 에이스토리입니다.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 사실 저희 VIP 추천 예정 종목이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올라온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리스크를 좀 감내해야 되는 여건이기 때문에 제가 강력히 말씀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최근에 연속적으로 저희 다른 기법에서도 이제 검출이 됐었거든요. 그랬던 만큼 좋은 흐름이었고, 다만 지금 이제 끝물이 될 수도 있기는 한데, 근데 에이스토리 이슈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해서 뭐 노려보실 분들은 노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래 이 기세가 무섭기 때문에 이 기세가 이 정도 잡혀 있으면 보통 추세가 이렇게 가면 이러다가 이렇게 가지 않아요. 보통은 이런 식으로 내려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횡보 구간이 나타날 수가 있고, 충분히 기본 차익 정도는 기존 종목의 무브먼트를 감안할 때 뭐 충분히 달성 가능하지 않나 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에이스토리이고요. 에이스토리 이슈 간단히 체크를 좀 해보시면, 자, 우영우라는 최근에 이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드라마가 있죠. 그 드라마 때문에 굉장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종목입니다. 시가총액 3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방송 프로그램 제작 사업을 영위 중입니다. 현재 우영우라는 드라마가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어요. 이게 뭐 10몇 화까지 나왔나 싶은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4화까지뿐이 안 한 드라마인데, 이 드라마가 지금 이슈가 되고 있고, 저희가 흔히 약간의 이제 지능성 혹은 뭐 장애 이런 소재를 한 드라마들이 종종 있었지만 배우분들께서 이걸 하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셔요. 그리고 보통 있더라도 또 다른 제2의 주인공을 또 두 명을 두게 되면서 스토리가 전개가 되는데, 이거는 이제 우영우라는 이 변호사 캐릭터 하나가 모든 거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좀 참신한 소재인 것 같고요. 이 배우가 이제 박은빈 배우가 처음에는 이걸 안 하려고 했다라고 했는데 결국 하면서 기가 막히게 지금 자폐 변호사 스토리가 어마어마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보지는 않았는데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인기가. 그래서 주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고, 이전에 에이스토리가 한번 망한 적이 있어요. 지리산이라는 이 드라마에 기대를 좀 걸었다가 전지현 배우까지 나왔는데도 혹평이 굉장히 많았었죠. 근데 지금은 정반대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 2배 가까이 지금 올라오긴 했는데, 사실 이슈의 민감도를 감안했을 때는 뭐 3배에서 5배까지도 노려볼 수 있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부담이 있기 때문에 비중 적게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31,350 이하 매수 3% 최소 목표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중 소량 접근해 보시고요. 바로 다음 추천으로 넘어가면 약간 비슷한 유형인데 셀리버리를 다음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양봉이 6양봉째 이어가고 있고요. 적삼병이 확인 추세에 이어서 추가 양봉이 나타나는 거라 사실 역시 부담스러운 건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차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기존 역배열세가 굉장히 강했어요. 그 중에서도 122평 라인, 장기 이평 역배열 라인 같은 경우는 돌파 마감 시 추세적인 전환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 그 시점에 들어와 있다. 반대로 또 얘기를 한다면 이평 역배열 라인들은 모두 하단 지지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저항은 모두 강한 지지 포인트로 전환되기 때문에 하단에 대한 지지 흐름도 강력하다라는 부분에서도 긍정적인 접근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많이 밀렸기 때문에 사실 밀릴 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만원까지 뭐 안에 하나 밀린다면 부담스러울 수 있죠. 해서 단타로 짧게 접근을 추천해드리고요. 일단 이슈 먼저 간단히 보고 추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종목명 셀리버리 되겠고요. 시가총액 6,197억대 기록합니다. 바이오 의약품 제조 전문 기업입니다. 현재 무상증자를 결정했습니다. 무증과 유증 이 차이를 좀 간단히 체크를 좀 하시면 좋은데, 무상증자와 유상증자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안 좋냐를 판단할 때 이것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거 다 좋고요. 그냥 유상증자, 이거는 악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상증자 말 그대로 풀어보시면 돼요. 무상증자다. 네, 무상으로 공짜로 증자한다. 자본을 증가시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주주에게 좋은 일인가요? 나쁜 일인가요? 공짜니까 좋은 일이죠. 네, 그리고 유상증자 같은 경우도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어느 경우냐면 제3자 배정. 제3자에게 이 증자를 넘기는, 그러니까 제3자를 모아가지고 주식을 이제 취득하게 해가지고 자본을 증가시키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기존 주주에게 피해가 안 가죠. 근데 그냥 유상증자를 때려버리면 기존 주주들이 피해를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만, 그냥 유증 이것만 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다 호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는 이 무증이 완전 테마주처럼 엮이고 있어요. 옛날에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무상증자가 터졌다면 주가가 굉장히 급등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지금 뭐 셀리버리도 마찬가지고요. 보통 이런 흐름이 이어지면서 이렇게 양봉 양봉 나오다가 흐름이 약해지면 밀리는데, 지금 보시면은 음봉이 형성돼야 될 그런 시점에 오히려 더 강한 양봉이 형성됐단 말이죠. 매수세가 더 강하게 유입됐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더 보셔도 되고 짧게 접근 가능하다. 그래서 35,750 이하 매수 3% 목표 접근하시고요. 최소 3% 목표 잡고 가시면 됩니다. 네, 말씀드린 거 반복드렸죠? 네, 3% 최소 목표 잡고 가시고요. 비중 소량 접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